가성비 끝판왕 커피 테이블을 소개합니다. 원목, 유리, 좌식 테이블을 비교 분석하여 최적의 선택을 돕습니다. 당신의 공간을 변화시킬 최고의 테이블을 만나보세요. 5위입니다. 따뜻한 크림베이지 색상의 국내산 원목다리 좌식 테이블을 놀라운 47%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아이캔컴퍼니의 900 LPM 올리브 테이블로 편안하고 아늑한 공간을 연출해보세요. 지금 바로 합리적인 가격에 당신의 거실을 바꿔보세요. 4위입니다. 예다움 뉴캐슬 좌식 티테이블 800 블랙. 세련된 디자인에 42% 할인 혜택까지 단돈 23,910원으로 거실 분위기를 바꿔보세요. 넉넉한 사이즈의 커피 테이블을 저렴하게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세련된 디자인의 메종드꼼마 아르코 유리거실 테이블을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26% 할인 혜택으로 10만원대에 득템할 기회. 감각적인 거실을 완성하세요. 2위입니다. 세련된 원형 클린 강화유리 테이블을 35% 할인된 49,000원에 만나보세요. 방문 설치에 1만원 쿠폰까지 거실 분위기를 산뜻하게 바꿔보세요. 1위입니다. 은은한 오크우드의 따뜻함이 돋보이는 우드레이 이든 원형 사이드 테이블 L. 감각적인 디자인과 넉넉한 사이즈로 공간의 포근함을 더해줍니다. 지금 바로 49,000.